안녕하세요. 개원스님 인사드립니다. 승냥이 한 마리가 아, 먹을 것을 이렇게 찾아 헤매다가 아, 저 그 한때의 그 아주 그 많은 그 쥐들을 발견하고 저 쥐들을 잡아먹어야 될 텐데 어떻게 잡아먹고 내 이 그 주린 배를 채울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아주 한 꾀를 냈어. 그래가지고 이 쥐들이 사는 곳 근처에 가서 저 태양을 향해 가지고 한 발로 서서 가지고 바람을 들어 마시면서 탁 이렇게 아주 폼나게 이제 서 있었어요. 아, 이게 쥐들이 보니까 아주 승냥이 모습이 정말 제법 그 폼나거든요. 그래서 쥐들이 가지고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이제 단믹하다. 즉 이제 나는 그 정직한 사람이다 라는 뜻이랍니다. 어째서 한 발로 서 있느냐? 네 발로 서 있으면 땅이 못 견딜 것 같아가지고 한 발로 서 있고, 왜 입을 벌리고 있느냐? 바람만 먹고 산다. 또 왜 태양을 보고 서 있어? 그러니까 태양을 보고 서 있는 것이 아니고 나는 태양을 보고 절을 하고 있다. 아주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쥐들이 듣고 보니까 아 정말 그럴싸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일같이 승냥이에게 이제 가가지고 아주 그 예의를 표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쥐들이 승냥이 앞에서 예의를 표하고 딱 지나가면 맨 마지막에 한 마리만 살짝살짝 이제 잡아서 먹는 거예요. 어느 날 이래 그 쥐들이 보니까는 뭔가 좀 의심스러워요. 자기 그 형제, 동료들이 한 사람씩, 아니 저 한 마리씩 이제 사라진단 말이죠. 의심을 하게 됐어요. 이제 나중에 이제 보니까 알게 됐죠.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남을 말이지 감쪽같이 우리를 속이고 또 뒤에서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구나 하고, 아니 그냥 쥐들이 그냥 때로 몰려가가지고 승냥이를 물어 죽였어요. 그 뒤로는 아주 그 쥐들이 편안하게 살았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재미없죠? 재미없는데 시사하는 바는 참 크죠. 네. 사기꾼일수록 좀 그럴듯한 그 차림새, 또 달콤한 그러한 언어로 사람을 유혹하죠. 또는 뭐 자신은 아주 그 처세를 잘하는 사람인 줄 착각을 하고 살기도 하고, 여기서는 뭐 그러한 이야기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뭐 여기 이제 살생이라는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나쁜 짓 하면 안 되죠. 우리 이 사람들 요즘 보면 자살하시는 분들도 참 많이 있고, 너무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또 그 자살이라고 하는 것이 뭐 당연히 그건 뭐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보면 차살과 다, 뭐 자살 이렇게 보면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었는데 그 끊는 이유가 결국은 이 사회적인 어떠한 부분의 그 원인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뭐 누구에게 아주 그 정말 상처받을 어떠한 그 이야기를 들었다거나 어떤 일을 당해가지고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요즘 인터넷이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인터넷 뭐 댓글이라든가 뭐 이러한 것이 상당히 그 성행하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본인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이야기를 접하고 나서 정신적으로 이겨내지 못해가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것이 결국은 뭐냐면 간접살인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그것이 간접? 글쎄요. 뭐 직접살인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겠죠. 꼭 뭐 간접, 내가 누구를 뭐, 어? 이렇게 뭐 죽였다, 그것만이 직접살인인가요? 아니죠. 우리는 보면은 정말 감언이설로 남을 속이고, 뭐 보면은 그러한 것도 나오더라고요. 뭐, 어, 이런 뉴스를 보면 주식, 주가 조작, 참. 그래서 뭐 그 주식 투자하는 분들, 아주 그 소액으로 투자하는 분들을 우리가 뭐 개미 투자자들 뭐 이러한 이야기도 좀 하고 그러는데, 그러한 분들 그 주가 조작이나 이런 거 가지고 정말 피해를 어마어마하게 보잖아요. 참 안타까운 거. 승냥이 같은 사람이라 승냥이. 그렇죠.
승냥이가 쥐를 잡아먹는 거나 그렇게 남을 속여가지고 어떠한 다른 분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준다는 거. 물론 그분들이 죽지는 않고 살아계시긴 하지만 우리가 살아도 죽은 거나 다름없다 뭐 이러한 얘기도 하잖아요. 아주 나쁜 사람들. 이 시대에는 정말 그러한 승냥이와 다르지 않은 사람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는 아니죠. 더러더러 있죠. 안타까워요. 정말 우리가 이렇게 사람만 받아서 이렇게 사, 살아가고 있는데 승냥이 같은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남들이 봤을 때 야, 저놈 참 승냥이 같은 나쁜 놈이야, 이러한 평가를 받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위선적인 삶은 살아서는 안 됩니다. 승냥이는 결국 죽었잖아요. 위선자의 말로는 비참하죠. 뭐 그 말로가 비참하다 안 하다 그것이 꼭 뭐 중요할 건 아니에요. 나의 행복을 위해서 뭐 그 행복한 것도 아니겠지만 어쨌든 나의 그 욕망을 위해서 남의 가슴에 상처를 주는 그러한 삶은 살아선 안 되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승냥이 같은 삶 우리는 살지 말죠. 왜요? 우리는 부처님 제자, 우리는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고 우리는 언젠가는 깨달음을 얻겠다는 그런 원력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네, 여기까지입니다. 성불하십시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난의 메아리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 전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함께 부처님 가르침 공부하는 인연 지어주십시오.